창의적인 생각이 실현될 수 있도록, 또 이런 창의적인 생각이 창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돕는 메이커 스페이스가 사상구에 마련됐습니다. 제조업체가 많은 사상공단과의 상승 효과가 기대됩니다. 박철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3D 프린터가 작동하며 모형을 갖춰갑니다. 선박에 들어가는 부품입니다. 양산 과정에 들어가기 전 미리 만들어 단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비용이 저렴하고 작업 시간이 줄어들어 시제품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3D 프린터를 통해 물건을 인쇄해 제작까지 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레이저 가공기 등을 이용한 다양한 디자인도 가능합니다. 이 창의적인 생각을 실현시킨 사례로 그 중심에는 메이커 스페이스가 있습니다. 메이커 스페이스는 창의적 생각을 자유롭게 펼치도록 필요한 장비와 인력을 갖춘 공간을 말합니다. 올 10월에 사상구 모라동 부산 벤처타운의 문을 열고 향후 5년간 부산 벤처기업협회에서 운영합니다.
지역 기업들과 함께 어떤 시제품에 대한 문제점이나 어려움들을 해소하고 같이 해소하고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조성하고 싶습니다.
사상공단 안에 들어선 메이커 스페이스는 제조업체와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메이커 스페이스에는 소교육과 집체교육을 진행하기 위한 교육장도 마련돼 최소한의 이동으로 교육과 체험의 전환도 가능합니다. 민트색으로 구분된 공간은 사상지역 창업자들을 위한 공유 오피스 시설입니다. 전국의 메이커 스페이스는 192개, 부산에서는 올해 6개 기관이 선정됐는데 그 기관 중 하나가 바로 사상구 메이커 스페이스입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